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길수 클럽의 이길수. 자, 빵빵 이길수입니다. 자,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, 자, 구독자가 벌써 천 명이 됐어요. 천 명. 와. 자, 저 파이트클럽에서 엄청 흥행이 돼가지고 천 명이 된 사실이 엄청 놀라워요. 네, 그만큼 이제 시청자분들이 더 재밌게 봐주고 더 멋있게 봐줬을 거라고 믿고, 자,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자, 제가 아직 유튜브를 시작해서 엄청 미비해요. 뭐 부족한 점들도 있고 제가 잘 모르는 점들도 많은데, 자, 그래도 영상이 꾸준히 이렇게 업로드 할 건데, 자, 시청자분들이 엄청 재밌게 봐주셨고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구독을 해주셨지 않았나 그런 느낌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. 자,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제가 천 명 이벤트로 자, 큐 앤 에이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음, 저한테 궁금하신 점, 저한테 질문, 뭐 궁금한 점 이렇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큐 앤 에이로 제가 이렇게 한 명씩 한 분씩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려고 해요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컨텐츠를, 주 컨텐츠를 이제 정해야 되는데, 어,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는 저 첫 번째 복싱 영상. 자, 복싱 영상이 첫 번째고요. 자, 두 번째는 먹방. 자, 제가 또 엄청 잘 먹어요. 예, 또 엄청 잘 먹으니까 먹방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브이로그. 자, 이렇게 일상, 제 일상을 이렇게 보여주면 함으로써 세 개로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 더 제가 공부하고 배울 점이 있으면은 배우고, 그러면서 이렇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뵈려고 해요. 네, 또 영상으로 또 멋있는 모습 보여드려야 또 구독자분들이 더 늘고 시청자분들이 더 재밌고 좋게 봐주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아, 맞다. 자, 이게 제가 자라고 하잖아요. 자, 이게 습관이 됐어요. 제가 일을 할 때도 자, 이쪽으로 오실게요. 자, 미트 받아주실게요. 자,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음, 직업병이라고 하죠. <laughs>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중요점은 팩트는 천 명 돌파 엄청 감사드립니다. 자, 구독자분들 실망시키지 않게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컨텐츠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 앤 에이 영상 궁금하신 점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반영해서 질문이랑 답이랑 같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있잖아요. 뭐 구독, 좋아요 어설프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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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빵빵!